두 번째 코너 바로 만나봐야죠. 어떤 소식인가요?
네, 오늘은요, 6월을 더 다채롭고 풍성하게 즐길 만한 문화정보들 담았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문화box 시간 그 첫 번째는 바로 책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볼 수 있는 슬기로운 독서 생활. 오늘은 어린이들을 위한 6월 추천 도서를 만나봅니다.
시민들의 독서 영역을 넓히고 어린이 이용자의 책 선택에 도움을 주고자 저희 도서관은 매월 특정 주제를 정하고 그와 관련된 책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6월은 크게 힐링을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이달의 그림책 작가는 조미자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감정 중 위로, 우리를 둘러싼 자연 중 산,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마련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달 어린이 자료실 사서가 선정한 도서를 소개하고 전시하는 북큐레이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달에는 어떤 책들이 준비가 됐을까요?
첫 번째 소개해 주실 책은?
웃음이 퐁퐁퐁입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6월 추천 도서 그 첫 번째는 바로 조미자 작가의 대표작 중 하나인 웃음이 퐁퐁퐁인데요. 이 책은 아기 돼지 퐁퐁이의 바다여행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기 돼지 퐁퐁이는 오늘 기분이 나빠요. 모자가 휙 날아가 버렸거든요. 이런 날에는 깔깔 바다에 가요. 퐁퐁이는 동동이와 깔깔 바다를 여행하며 친구들과 웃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그랬더니 어느새 기분이 활짝 좋아집니다. 웃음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쉬운 선물이죠. 나를 웃게 하고 그 웃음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책을 골랐어요. 이 책은 세상에 당당하게 첫 발을 내딛는 아이들에게 권하면 좋은 그림책입니다.
두 번째 소개해 주실 책은?
괜찮을 거야 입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6월 추천 도서 그 두 번째는 바로 전 세계 평단과 독자들을 사로잡은 최고의 화제작 시드니 스미스의 괜찮을 거야인데요. 케이트 그리너웨이 상 수상작가 시드니 스미스가 쓰고 그린 첫 그림책입니다.
나는 알아, 이 도시에서 작은 몸으로 산다는 게 어떤 건지. 사람들은 너를 보지 않아. 커다란 소리로 겁이 질리게 해. 그럴 때마다 넌 어쩔 줄 모르지. 집은 안전하고 조용해. 접시에는 먹을 것이 가득하고 따뜻한 담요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바로 돌아와도 괜찮아.
거대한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격려하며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작은 존재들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그려내고 있는데요. 소중한 존재가 안녕하기를 바라는 아이의 마음을 담은 섬세한 글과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연출이 돋보이는 아름다운 그림책입니다.
세 번째 추천 도서는 바람숲 도서관인데요. 이 책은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마법으로 가득한 도서관으로 독자들을 초대합니다.
창가에 앉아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느끼던 주인공 소녀 안나는 밖으로 나갑니다. 바람이 들려준 이야기는 책으로 태어나는데요. 산딸기 책을 읽는 안나 주변에 동물들이 모여듭니다. 동물 친구들이 놀자고 해도 안나는 책에 빠져들죠. 책 읽는 이들이 상상이 빚어낸 아름다운 도서관, 책에 빠져든 동물들이 만든 놀라운 변화, 숲속 도서관의 탄생 이야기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웃음이 퐁퐁퐁부터 괜찮을 거야, 그리고 바람숲 도서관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어린이들을 위한 6월 추천 도서 놓치지 마세요.